자, 첫 번째로 하고 싶다.
그냥 멀리서 찍어주세요. 멀리서.
본인. 유진 씨. <laughs> 유진 씨.
저 없어요.
어?
저 없어요.
뭘 당당해?
뭘 당당이라도 해야죠.
어? 어? 그죠?
그럼 문부장이랑 책 할래?
아, 문부장이랑 책할래?
어, 싫다, 저 싫다.
<laughs>
<laughs> 부부장님이랑 책임제.
약간 나랑 별 보러 가지 않을래?
어? 박보검이요?
네.
전 이상입니다.
네.
시간이 없어서 그냥 했고요. 그 원래 날것들이라는 컨셉은 제가 원래 처음에 얘기했는데 어쨌든 저희 푸른숲이 특징이 뭐 체계적이진 못하고 자유롭고 자유분방하고 프리스타일이니까 강점은 날 것 그대로를 보여주는 게 가장 저희다운 모습이다. 문스타. 그냥 자기 꿈이 스타라고 하셔가지고 그냥 개인적 욕망을 좀 넣어드렸고요. 문스타고. 마지막은 문부장의 행복을 찾아서.
잘한다.
어.
예, 이렇게 잘 되셔가지고 이 바닥을 뜨시는 걸로.
<laughs> 빨리 꺼지라 이건가?
첫 번째 문부장 스타 만들기 프로젝트는 그냥 문부장처럼 출판계 B급 유머 창시자이자 인플루언서 지망생 문부장이 사는 법. 근데 단점은 문부장의 유명세가 없다. <laughs> 그게 단점이고.
푸르르?
네, 다른 건 없어요.
뜻은 뭐?
없어요.
그냥 푸르, 푸르다. 푸른 숲을.
또 다 써있어요. 그 다 해주면.
숲을 관리할 때 숲.
네.
숲을 관리.
이게 지금 십 년 넘은 출판인의 제목입니까?
이거 약간 아, 열심히 쓰시더니.
이게?
네, 최선을 다했습니다.
자, 오케이.
문부장의 스타일기 이제 문, <laughs> 이렇게 아홉 개 했습니다.
가지가지. 가지가지.
저는 푸른 숲의 나무에서 착안한 가지, 가지가지, 이런저런 여러 가지 잡다한 콘텐츠를 다룬다.
오. 오. 응? 저는 이제 첫 번째는 회사 유튜브.
아, 제목이에요? 아, 이름이에요?
네, 그냥 그 유튜브 채널에다 회사 유튜브라고 검색을 해봤거든요. 근데 채널이 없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검색하는 사람들이 좀 있지 않을까라는 <laughs> 생각에 이거는 이제 책 파는 문부장이라고. 이거는 이제 그 내 중심으로 만약에 뭔가를 했을 때는 이런 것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했. 책 좀 만드는 사람들, 우리 회사. 그러니까 <laughs> 줄여서 책 좀 사. 이렇게 있었고, 탈락 탈락?
탈락.
좋아, 탈락. 그 다음에 이제 책 파는 사람들, 줄여서 책사. 사람들이 워낙 책을 안 사니까.
책사, 책사,
들어가면 안 볼 것
안, 책 들어오면
아,
같아요.
일단 안 들어가요.
어?
책사라는 또 그런 거 있잖아요.
안 돼요, 팀장님.
무슨 잡지 같은 거 있잖아요.
예. 책 들어오면 일단 아니 끝이에요, 일단.
안 볼 것 같아요.
어.
안 돼,
안 돼, 안 돼.
그럼 뭐 다 끝났네?
안 돼, 안 돼.
음, 강력한 저항이
다 없네.
어, 끝입니다요.
<laughs> 어, 이것도 좋다. 푸딩도.
아까 그렇게 열, 열심히 말을 했는데 준비를 아홉 개나 해오면 뭐해요?
아까 못 들었어. 아까 못 들었어. 아까 못 들었어.
설명 안 들어주시고.
<laughs> 금방.
원래 안 듣잖아, 팀장님.
푸른 숯이 꽤 나왔네.
아, 저는 약간 병맛 좋아해요.
직원들이 좋은 의견을 많이 내줬습니다. 어, 네 개의 후보를 최종적으로 압축을 했는데요. 일 번 푸른 숯, 그 다음에 이 번이 푸르르, 삼 번이 가지가지, 사 번이 푸딩. 아마도 푸른 숯으로 해야 될 것 같네요. 뭔가 깨림직한데, <laughs> 예, 푸른 숲의 유튜브 채널 이름은 푸른 숯입니다. 그린 차콜. 네. <laughs> 뭐 이름이 뭐가 중요하겠습니까? 이제 안에 채워질 컨텐츠가 탄탄해야죠. 예. 그렇게 가는 걸로 하고 이상 끝.